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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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장만 읽어줄 거예요. 화면 공유, 음, 자, 일 장. 새로운 도시 뚜르. 이삿짐 정리가 다 끝났다. 그러고 보면 우리나라는 정말 편한 나라야. 돈만 주면 살던 집에서 이사하는 집으로 그대로 옮겨다 주잖아. 이 나라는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안 돼. 장갑을 벗으며 아빠가 말했다. 아빠의 말에 몇 년 전 서울에서 이사한 기억이 떠올랐다. 그날 우리는 같은 아파트 단지 옆동으로 이사를 했다. 이삿짐 센터에 연락을 하니 살고 있던 아파트의 짐을 새로 이사한 아파트에 그대로 옮겨놓았다. 동호수 외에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다. 꼭 거인이 집을 그대로 들어다 옮겨놓은 듯했다. 그런 이유 때문인지 이사를 했던 기억은 있지만 새 집에 살았던 기억은 없다. 아무리 대단한 이삿짐 센터에서 와도 여자가 할 일은 안 끝나요. 엄마가 거인에게 하는 말 같았다. 그래도 당신이 이렇게 시간을 내서 걸레질까지 하는 건 정말 좋아진 거예요. 엄마의 이 말은 오늘 아빠의 수고를 인정해준다는 뜻이다. 이 부분은 몇 년 전보다 훨씬 발전된 부분이다. 이사 온 집에는 가구와 가재도구가 거의 다 갖추어져 있다. 집주인이 집을 빌려주기 위해 준비해 놓은 것들이다. 모두 오래되어 낡기는 했지만 아빠는 그것들을 그대로 사용하기로 하고 이삿짐을 줄였다. 물론 파리에서 살던 집의 물건들도 대부분은 아빠의 회사에서 준비해준 것이라 마음대로 가지고 올 수 있는 물건은 아니었다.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방으로 돌아왔다. 내 방은 이 층에 있다. 그래서 이사 온 집이 더 마음에 든다. 전에 살던 집에 비해 더 확실한 독립 공간이 생긴 것이다. 기대 이상이다. 나는 방에 있는 가구의 위치를 새로 배치하지 않았다. 엄마는 내 방이니 침대나 책상을 내 마음대로 옮겨도 된다고 했지만 나는 방에 놓인 물건들을 있던 그대로 사용하기로 했다. 오늘 낮 이 방에 처음 들어왔을 때 먼저 살던 사람도 나름대로 최적화된 공간을 갖고 싶어 가구들을 지금의 상태로 배치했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다. 불을 끄고 창문을 닫고 나서야 나는 뚜르가 조용한 도시라는 것을 알았다. 낡은 창문 하나 닫았을 뿐인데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파리에서는 이중으로 된 창문을 닫아도 자동차 브레이크 소리나 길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어느 틈인가로 새어들어왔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창문을 열면 창문 앞에서 기다렸던 수많은 소리들이 순식간에 방으로 뛰어들어오고는 했다. 뚜레 창문을 열었다. 파리에서처럼 소리들이 냉큼 방으로 들어오지는 않았다. 다시 창문을 닫고 침대에 누웠다. 팔베개를 하고 창밖을 보고서야 이 방에 살았던 사람이 침대를 이 자리에 놓은 진짜 이유를 알게 되었다. 덧문을 닫지 않은 창문으로 수많은 별들이 보였다. 야영할 때나 볼 수 있던 하늘이 내 눈앞에 바로 펼쳐져 있었다. 별이 많아서인지 하늘이 더 가깝게 느껴졌다. 기분이 좋아졌다. 별을 보고 있는 사이 달빛이 창으로 들어왔다. 별과 달이 지나가는 길 아래 내 침대가 놓여 있었다. 달빛은 영화관의 영사기에서 나오는 빛처럼 길게 방으로 들어왔다. 이 나라에도 달이 있었구나. 생각해보니 프랑스에 사는 몇 년 동안 달을 본 기억이 없다. 그 사실이 새삼 신기해졌다. 별을 본 기억은 있는데 왜 달을 본 기억은 없을까? 엄마 아빠와 다녔던 여행지들, 그리고 파리에서 살던 아파트를 생각해보았다. 하지만 기억 어디에도 달은 없었다. 열두 살, 프랑스에서 보는 첫 달이 움직였다. 얼굴을 비추던 달빛이 어느새 침대 오른쪽과 닿아 있는 책상 옆면으로 들어왔다. 창을 통해 들어오는 달빛은 꼭 커다란 거울에 햇빛을 반사해 놓을 때처럼 사각으로 알맞게 재단되어 있었다. 손으로 달빛을 막았다가 치우면 손에 있던 달빛은 여지없이 책상 옆면에 부딪혔다. 달빛이 책상에 부딪히는 순간을 보려고 한동안 책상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같은 동작을 몇 번이나 반복하다가 낡은 책상 옆면에 적혀 있는 희미한 낙서를 발견했다. 정면에서 볼 때는 글자들을 잘 알아볼 수 없었지만 고개를 비스듬히 돌리자 눈에 선명하게 들어왔다. 글자들이 눈에 들어온 순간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다. 그냥 지나치려 했던 그 낙서는 아주 낯익은 글자들이었다. 좀 더 가까이 다가가 적혀 있는 글자들을 천천히 읽기 시작했다. 사랑하는 나의 조국, 사랑하는 나의 가족. 분명 한글이었다. 몇 번이나 글자를 다시 읽었다. 이 책상에 왜 한글이 적혀 있지? 이 방에 한국인이 살았던 걸까? 글자 주위를 자세히 살폈다.
사랑하는 나의 조국, 사랑하는 나의 가족과 한 뼘 정도 떨어진 곳에서 살아야 한다를 또 찾아냈다. 침대에서 내려와 불을 켰다. 그리고 책상 이곳저곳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서랍들을 열어 바닥까지 구석구석 살폈지만 더 이상 아무 글자도 없었다. 옷장과 의자, 화장실 서랍장까지 구석구석 살펴보았지만 어디에서도 한국인의 흔적은 찾지 못했다. 문득 이 집을 소개시켜준 아빠의 회사 친구 야닉 아저씨의 말이 생각났다. 집주인 듀랑 할아버지는 근처에 집을 아홉 채나 가지고 있다고 했다. 집집마다 층층이 작은 아파트가 있으니 정말 많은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셈이었다. 이곳 뚜르에서 대학이나 어학원에 다니는 한국 학생들 중 듀랑 할아버지의 아파트를 임대해서 사는 학생들도 많다고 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내 방에서 살았던 것이다. 엄마 아빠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려고 아래층까지 내려가다 다시 방으로 돌아왔다. 생각해보면 이런 일은 프랑스에서 살면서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었다. 어제까지 살았던 파리의 집도 전에는 한국인 가족이 살았던 집이다. 물론 이 경우는 아빠 회사에서 준비해준 집이고 아빠 회사 직원들이 파리 지사로 올 때 사용하는 집이라 당연한 것이지만 다른 한국인들도 싸고 좋은 집을 구하기 어려워서 살았던 집을 서로 소개해준다는 이야기를 엄마에게 들었었다. 불을 끄고 다시 침대에 누웠지만 평소처럼 쉽게 잠이 오지 않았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버린 책상의 낙서가 자꾸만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다시 눈을 떠 책상을 바라보았다. 그 사이 달빛이 책상에서 멀어져 아무것도 읽을 수 없었다. 그런데도 사랑하는 나의 조국, 사랑하는 나의 가족, 이 또렷이 보이는 듯했다. 나는 우리 가족을 사랑하고 우리나라를 좋아하지만 한 번도 이런 말을 써본 적은 없다. 엄마 아빠도 내 앞에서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었던 것 같다. 갑자기 어느 책에서 보았던 독립운동가의 얼굴이 떠올랐다. 하지만 그 독립운동가가 누군지는 기억이 나지 않았다. 문득 책상에 적혀 있는 말들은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이 쓰는 말이 아니라 독립운동이나 나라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쓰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 좀 더 신경이 쓰이는 건 살아야 한다라는 말이었다. 그렇다면 여기 살았던 사람이 죽는다는 말인가? 아니면 죽었다는 말인가? 그 말이 마음에 걸렸다. 다시 가슴이 처음처럼 두근거렸다. 뚜르의 첫날부터 뭔가 재미있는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아졌다. 당분간 엄마 아빠에게는 비밀로 하고 싶어졌다. 어느새 달빛이 창문을 넘어서고 있었다. 이제 방에는 나 혼자만 남았다.
자, 여기까지입니다.